안녕하십니까. 고고여명TV의 여명입니다. 이거를 찍는 시간이 밤 11시 반인데요. 제가 정치 방송을 많이 하니까 짬짬이 전유진 편을 찍는데요. 전유진 편 찍는 게 훨씬 힘듭니다. 그리고 시간도 엄청 걸립니다. 이런 영상을 하나 찍으면 서너 시간 걸려요. 편집하고 잘라내는 과정이. 그런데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하루에 한 개씩 올리려고 그러니까 전유진 편에 대해서 참 머릿속이 터집니다. 이번 영상은 전유진이가 미스트롯2에 나와서 약속을 부르면서 대한민국의 모든 시청자들을 놀라게 한 그 약속이 장윤정의 곡이죠. 그거를 비교 영상 편집을 했습니다. 장윤정이나 또는 전유진에 대해서 크게 관심이 없으신 분들은 충격받으실 내용이니까 <laughs> 나가시는 게 좋습니다. 장윤정의 그 인생까지도 요번에 다룰 내용인데요. 세 파트로 나눕니다. 장윤정의 인생과 전유진의 인생, 그리고 장윤정과 전유진의 사랑, 아니 약속곡을 편집한 비교 과정. 압도적이죠. 전유진이가 모든 길은 지금 전유진으로 통하고 있어요. 곡을 발표 안 해서 그렇지. 고고TV에 구독을 안 누르시는 분은 고고TV를 보지 마시고 함부로 찍고 뭐 1, 2분 찍고 광고 수익 내는 방송 아니니까 구독 안 하시는 분 보지 마세요. 구독 안 하신 분은. 그 다음에 여유 있으신 분은 고고TV의 노력을 생각하시는 분은 몇만 원씩이라도 자율 구독료를 좀 부탁드립니다. 자, 시작합니다.
슬퍼하는 날은 내가 서 있을게요. 니네한테 하고 싶은 말이었어요. 만약에 나중에 슬픈 일 있으면 항상 내가 옆에 있다는 걸 생각하면서 자.
제가 세 컷만 올렸는데요. 이 장윤정이 지금 세미트롯계의 여왕, 행사의 여왕, 트롯계의 여왕 이렇게 불리는데 저는 굉장히 저질스럽게 봐요, 장윤정이를. 제가 전유진을 키우고 보호하기 위해서 이런 방송을 안 했다면 장윤정이한테 관심이 없어요. 장윤정이를 그 우리 애 때문에, 우리 딸애가 어렸을 때 그 TGI 프라이데이인가 갔었는데 장윤정이가 들어오길래 애 때문에 사인을 한번 받아준 적이 있었는데 관심도 없는데, 얘가 그 1980년대인가 그 강변가요제 우승했죠. 그리고 10년 동안에 무명의 세월을 걸칩니다. 무명의 세월을 거쳐가지고 그 5만 프로에 잡탕 프로에 다 들어가요. 잡탕 프로에 리포터도 하고 뭐 그런 신비한 TV 서프라이즈, 부부사랑, 사랑과 클리닉, 사랑과 전쟁 이래서 재연 배우로도 하고, 그리고 한 10년 고생하다가, 10년이 뭐야? 한 20년 고생하다가 떠요. 20년 고생하다 1990년대 후반에 2000년대 초반에까지도 그런 짓을 하다가 뜨는데, 그러면 지도 20대 30대를 그렇게 힘들게 보냈으면은 전유진이가 딸 같은 경우에요. 40대죠. 장윤정이가 40대 초. 전유진이 엄마도 아마 40대 초중반 될 거예요. 그러면은 지가 그렇게 고생을 하고 그랬으면은 누가 봐도 전유진은 노래를 너무 잘하고 전유진이 장윤정을 압도한다고요. 그럼 천재를 알아보는 능력이 있어야 되고, 못 알아봤으니까 이게 미천하고 천박한 그 시장판 가수라는 거죠. 왜 전유진의 싹을 잘랐냐 이거죠. 그죠? 그리고 뭐 이게 뭐 비행기 타고 왔다 갖고 뭐 1년에 100억 정도 번다고 그러는 그 추측이 나오는데 그 돈 다 어디 갔어? 그 과정도 그렇고, 그 다음에 과거에 버린 그 희한한 그 똘끼 있는 노홍철이라는 방송인이 있었죠. 개그맨인지 뭔지도 몰라 나는. 아야 아야야 아야야 하는 희한한 왜 그거하고 연애하다가 결국은 도경완하고 결혼했고, 뭐 도경완이가 난 아깝더라고 솔직히. 애가 참 괜찮더라고. 집안도 그렇고 그 가정도 괜찮고. 그리고 이 장윤정 같은 경우가 수상 내용을 보면은 80년 그 뭐야 그 90년도, 아크신에 제가 잘못 말했습니다. 80년생이니까 한 10년 동안 무명세월 하다가 2000년에 와서 이제 조금씩 빛을, 2000년 그때 와가지고 빛을 하던 한 10년이 무명생활을 했죠. 음원 하나 내면서 이제 그렇게 됐는데, 근데 특별한 상도 못 받았어. 뭐 전부 다 보면은 뭐 트롯 여자 가수상, 행정자치부 상관상, 뭐 성인가요 부분 트롯 가수죠. 뭐 MC가 부분, 프로듀서가 부분 MC상, 또는 전통가요상, 이런 것뿐이 못 받았어. 쉽게 말해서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음악 뮤직뱅크라든가 또는 음악 프로그램 많죠. 아이돌 같은 데 나오고 기성 가수들이 막강한 사람들이 나오는 그런 데서는 하나도 상을 못 받았어. 기껏해야 시장판 가수라는 거죠. 그런데 전유진 같은 경우는 이거는 말이죠. 남녀노소를 막론하고 우리나라 빅 음악 뮤직 프로그램에서 대상감이에요. 나중에 보시면. 이런 아이를 잘랐다는 거에 대해서 제가 굉장히 속이 상해요. 응? 쉽게 말해서 실력도 없고 비천한 여인이 박선주라든가 조영수 이런 애가 앞으로 국가적인 보배가 될 전유진을 자르고 밟았다는 게 대해서 제가 기분이 안 좋다는 거죠. 자, 갑니다. 이제는 편집 과정을 한번 보겠습니다. 자율구독료 부탁드립니다. 편집 과정이 한 10분 정도 될 거예요.
없는 맘 나였던가요? 수 없는 맘 나였던가요? 기억하나요? 가슴 아픈 사연은 기억하나요? 가슴 아픈 사연은.
내게 올 순 없나요? 사랑할 순 없었나요? 내게 올 순 없나요? 사랑할 순 없었나요?